안녕하세요. 어, 하이티비의 Hi everyone. <laughs> 네, 좋은 저녁입니다. 음, 좋은 시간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네, 주말에는 어, 스케줄이 없어서 어, 항상 음, 빈둥빈둥거리면서 어, 보냈습니다. 그 오늘은 영화 소개를 좀 이렇게 어, 영화 리뷰해주는 프로그램을 봤는데 예, 많은 또 이 느낌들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이 떠오르면 어떤 이 불이 번쩍하면 예, 항상 이렇게 기록을 해서 어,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좀 이렇게 약간 그 어, 예민한 그 성격이거든요. 예민한 성격? <laughs> 네, 어쨌든 좀 예민해요. 그래서 어, 잠자다가 음, 아니죠. 현실에서 이렇게 딱 잠들기 직전 그 상태, 그걸 캐치를 해요. 그 순간이 뭐 영 점 일 초인지 모르겠지만은 딱 잠들기 직전. 그래서 어, 한 발만 가면 잠이고 아직은 이제 반수면 상태인 거예요. 딱 그때를 캐치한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딱 잠들려고 하다가 아, 잠들지 않아야지 뭐 이렇게 의식적으로 깬 적이 있는데 엄청 힘들어, 힘들, 힘들었어요. 반틈 정도 잠에 걸쳐 있으니까 이걸 깨려고, 깨려고 하니까 엄청 에너지가 쓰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좀, 어, 이걸 뭐라고 얘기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좀 뭔가 예민하다, 어, 이런 거예요. 그리고 예전에는 좀 예민한 성격이 싫어가지고 사람들 관계나 이런 데서 예민하니까 좀 뭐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한 말도 이제 신경이 쓰이고, 어, 이렇더라고요. 그래서 좀 둔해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한 적이 있고 또 그렇게도 실제로 노력을 했었는데, 어, 지금은 그 예민해짐을 그 받아들이면서 오히려 더 예민해져야 되겠다, 아, 이렇게 생각을 바꿨어요. 어, 그래서 이제 오늘 제가 얘기 드릴 얘기는, 어, 우리가 이제 어떤 그 정보를 받아들일 때 눈, 소리, 뭐 촉각 이렇게 그 오감을 해서 받아들이는데 아무래도 이거 영상 정보가 많지 않습니까? 뭐 영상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그 정보를 받아들일 때 어, 우리가 아무 생각이 없다면, 그 죽은 사람이라면 이 정보가 설사 눈을 볼 수 있다고 해도 아무 그 전달되는 느낌이 없을 거예요. 그런데 어, 이제 살아있는 사람은 딱 무언가를 보거나 듣거나 맛보거나 하면 어, 아무 생각이 없다가도 그에 관련되는 과거의 기억 정보들이 촤라락 떠요. 네, 예전에 저 매트릭스란 영화를 제가 본 적이 있는데 아주 좋아하는 영화예요. 거기 보면 그 매트릭스가 가상의 세계인데 이제 그 주인공인 매트릭스 저 레오를 훈련시키기 위해서 어, 모피어스가 그 가상의 공간으로 데리러 가는데 거기에서는 생각, 생각만 하면 쫘르르 나타나는 거예요. 모든 것이. 그것처럼 어, 우리가 이제 어떤 것을 이렇게 딱 봤을 때 그것을 보고 이렇게 뭐 어떤 느낌이 들어온다고 생각하는데 어, 우리는 이미 그 많은 살아오면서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딱 무엇을 보고 듣는 순간 그 과거의 어떤 기억, 기억들이 이 컴퓨터가 어, 그 스캔하듯이 쫙 떠요. 어, 그 매트릭스의 가상세계에서 어떤 뭐 자기가 원하는 것들이 쫙 뜨듯이 과거에 어떤 기억되어 있는 정보, 생각 이런 것들이 쫙 뜬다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를 기반으로 해서 어떤 정보를 판단하고 어, 느끼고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 같은 행동을 반복하는 이유가 거기 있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현재의 사실을 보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기억들을 보는 경우가 많다. 특히나 이렇게 어, 생각 없이 행동을 하면 생각 없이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바뀌지 않는 거예요. 그 예전에 김유신 장군이 그 자기가 좋아하는 뭐 기생이 있었는데 어, 발걸음을 끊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말이 어, 저절로 거길 그 기생의 집을 찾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목을 쳤다. 뭐 이런 끔찍한 얘기가 있는데 그 이제 습관대로 이제 말은 습관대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음, 사람이 또 이렇게 술만 먹으면 또 어디 전화하는 사람들도 있죠. <laughs> 습관, 그러니까 무의식에 잠재되어 있는 그 습관들이 있는데 어, 이렇게 볼펜을 딱 봤을 때 과거에 볼펜과 관련되는 기억들이 쫙 뜬다. 아, 그거 되게 신기하다. 아, 이런 것을 경험을 하면서 어, 이렇게 깨어있지 않으면은 항상 같은 패턴으로 움직이게 되는구나. 이게 내 무의식에서 일어나는 일인데요. 제가 의식적으로 그것을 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음, 그래서 제가 그 드릴 얘기는 그 나라는 것은 무엇인가에 대한 이, 내용인데, 그 나라는 것이 이제 사실 없어요. 음, 이 데이터대로 움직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럼 그 데이터는 누가 만들었느냐 하면 컴퓨터를 보면 이제 컴퓨터가 있고 컴퓨터가 돌아가기 위한 인식 체계가 있는데 그 인식 체계가 어 이제 나를 이렇게 만들어 가요. 인식 체계 자아라고 볼 수 있을까 어 싶네요. 근데 이제 그, 어, 그 자아를 보니까 이제 사람이 무엇으로 움직이는가, 나는 무엇으로 움직인가를 보니까 이 본능 프로그램으로 움직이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 내가 생각하고 사고하고 움직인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laughs> 알고 보니까 이 본능이 시키는 대로 이렇게 사고하는 거예요. 거기에 하나 더해서 그 이성 프로그램도 돌아가요. 사고하고, 음, 뭐 계산하고, 어, 합리적인 어떤 그런 생각을 하는 그 프로, 프로그램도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성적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하는 행동을 보면 그 본능을 기반으로 가지고 있으면서 이성이 같이 작용을 해요. 그리고 그 이외에 알 수 없는 작용도 있어요. 그래서 요 세 가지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나를 움직이는데 결국에는 나라는 것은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도 마찬가지지만 이것이 어떤 그 잠재되어 있는 무의식에서 발로이지 기본적으로 나라는 것은 이제 인식 체계다. 컴퓨터로 치면 그것은 그냥 돌아가지는 않거든요. 프로그램이 있어야 돌아가는데 뭐 어떤 이제 어, 이성을 보면 어, 뭐 잘 해보고 싶다라든지 어, 돈을 벌고 싶다라든지 어, 명예를 얻고 싶다 이런 프로그램이 돌아가요. 그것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예요, 마음이. 그래서 내 마음이라고 <laughs> 생각하는데 알고 보면 내 마음이 아니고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 경험이 축적된 데이터대로 움직인다 이렇게 봅니다. 아, 그, 이 내면을 가만히 뜯, 뜯어보면 지금 제가 하는 얘기들도 이제 어떤 그, 어, 알 수 없는 그 잠재되어 있는 프로그램이 작동을 한 거예요. 음, 본능일 수도 있고 이성일 수도 있는데 알 수 없는 프로그램. 그래서 새삼 어, 나라는 것이 무엇인지 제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저는 좀 이성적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본능적인 그런 앞에서는 이성이 싹 사라지더라고요. 어, <laughs> 신기한, 신기한데 이성이 다 사라져 버려요. 본능대로 움직이려고 하는데 또 그거를 또 제어하는 작용이 있어요.
어, 그래서 이 다, 어, 저라고 할 만한 것은 없거든요. 하지만 사람들은 그게 당신이고 이 사람의 성격이 어떻고 어떻다고 얘기를 할 거예요. 네, 그 인정을 해야 되겠죠. 음. 그래서 어, 나는 무엇인가? 어, 나는 어, 기본적으로 생명은 생존하기 위해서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이 하, 모든 하는 행위들은 생존을 위해서 작동하게 돼 있다. 그래서 이 살려는 마음을 내려놓더라도 이 프로그램은 작동을 하는데, 어, 이 본, 어, 이 프로그램들을 꺼야 됩니다. 껐을 때 새로운 프로그램으로 입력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 작용이 필요합니다. 아, 이것만 해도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요. 어, 간단하게, 어, 또 얘기를 좀 드리면, 음, 오늘 제가 그 Let Me In, 예전에 그 뭐 성형 프로그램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여자들이 되게 이렇게, 어, 자기의 얼굴이나 이런 것들을 커버를 해서 미인이 돼서 나오는 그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 허예은 씨라고 있는데, 그 주걱이 되게 시-, 주걱턱이 되게 심했거든요. 팔 년 전인데 그 성형을 해서, 어, 성형을 하니까 자신감이 생기더라. 남자들이 자신을 바라보는 그 대접하는 게 달라지더라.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제, 어, 이 몸을 성형해도 자신감이 생기는데, 이, 이 몸이 아니고 그 허예은 씨가 원래 또 성격이 이렇게, 어, 이렇게 뭐 단점을 지적받아도 거기에 막 굴하지 않고, 어, 자신의 의지대로 살려고 하는 밝은 성격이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우리가 몸 성형은 이제 보이는 부분인데, 이, 이 좀 제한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성형할 수 있는 것은 마음을 성형할 수가 있어요. 마음은 보이지 않지만 작동을 하거든요. 아까 제가 앞에 얘기 드렸던 그 에고, 그러니까 인식 체계를, 어, 바꿈으로써, 저, 인식 체계를 바꿈으로써 그 자신을 원하는 그 자신으로 바꿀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자신감 플러스 자존감이 올라갑니다. 자존감, 스스로 귀하고 존귀하고 사랑받는 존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음, 우리는 근데 보이는 것밖에 이게 보지 못하니까, 어, 자꾸 거기에 매이게 되는데, 보이지 않는 마음을, 어, 볼 수가 있고, 그 마음을 변화시킴으로써 자신감과 자존감을 향상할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근본적인 세상은 사실은 어, 저도 잘 몰라요. 이거는 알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 하지만 제가 어, 알 수 있, 그러니까 알, 알무로 얘기하는 것은 아닌데 어, 얘기는 할 수 있어요. 무예요, 무. 없다. 그래서 어, 허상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어, 없어요. 이 세상 자체가. 그, 그나마 나라고 인식, 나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게 그 인식 체계가 있거든요. 이것은 무도 아니, 무, 무, 무의 성격도 가지고 있고 우리가 또 느껴지기도 하잖아요. 내가 있다. 그래서 유의 성향도 가지고 있는데 어쨌든 정신적인 부분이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유를 형성해요. 그래서 어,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나를 통해서 보이는 세상이, 보이는 세상이 나타나게 돼요. 그래서 무에서 중간 단계에 어, 자기의 소망, 꿈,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유가 나타나게 된다. 어, 그래서 이제 어, 이제 여러 가지 것들을 제가 이렇게 어, 경험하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스스로 확인을 하다 보니까 어, 내가 이, 그동안에는 어, 좀 사회에서 원하는 어, 삶, 네, 이런 것대로 살지는 않았지만 거기에 영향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좀 나를 위한 내가 하고 싶은, 하고 싶, 싶어 하는 삶을 어, 살아가, 살아갈 것이다. 아, 이렇게 얘기를 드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좋은, 세상이 좋다고 하는 게 절대 좋은 게 아니고요. 자신이 좋은 걸 해야 되는데 자신이 좋은 걸 몰라요. 그냥 사람들이 좋다고 하는 것을 자신도 좋다고 착각을 하고 있어요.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사람은 다 달라요. 음, 그래서 철저하게 그 자기 중심적으로 세상을 다 뜯어봐야 됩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도 뜯어봐야 됩니다. 네, 음, 그리고 뭐, 어, 아들러는 그 이제 바뀔 수 있는 게 아들러는 열등감을 오히려 긍정적인 것으로 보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그대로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때 예, 그것이 아름다운 음, 이제 자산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단점을 장점으로 승화하는 거죠. 뭐 닉 부이치치는 이게 팔다리가 없고 어, 이렇게 그 불리한 신체 조건으로 또 자신의 장, 그 이제 사람들한테 어필을 하고 공감을 얻을 수가 있었잖아요. 그 영국의 이십팔 세 모델인 하르남 카우르, 하르남 카우르라는 모델이 있는데, 예, 이 모델은 여잔데 털이 많이 나요. 가슴까지 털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팔, 가슴.
그래서 알고 보면 병이거든요. 그 신체 호르몬의 그 불균형으로 이게 털이 나는데, 이게 왕따도 당하기도 하고, 어, 이렇게 좋지 않은 소리도 많이 들었지만, 어, 그것을 이제 깎아내도 안 되니까 오히려 털을 기르기를 시작, 기, 어, 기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털을 길러가지고 오히려 이제 사람들한테 어필하기 시작하니까, 어, 아주 또 이렇게, 어, 남다른 매력을 발휘해서, 어, 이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 이런 거거든요. 음. 그래서 자신한테 주어지는 것들을 우리가 수용을 했을 때 우리가 단점은 단점이 아니고 장점이 되고, 어, 다르게 보일 수 있는 거예요. 그건 절대 뭐 좋아 보이는 걸 했을 때 그 좋은 건 아니거든요. 까마귀가, 예, 남의 털로 이렇게 아무리 치장을 해도 자기 게 아니에요. 그래서 원래 본 모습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 네, 음, 새로운 이게 자신을 만들기 위해서는 기존의 자신이 죽어야 된다는 거고요. 어, 새롭게 태어나야 되는 거죠. 인식 체계를 바꾸는 작업을 해야 돼요. 포맷을 해야 돼요. 포맷을 한다는 것은 정신적으로 죽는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어, 그 자신을 들여다볼 줄 알아야 되는데, 제가, 어, 어느 순간 이렇게 그것을 딱 봤을 때 내가 생각한다고 하는데 내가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과거에 내가 봐왔던 것들이 그 사물을 보고 있더라고요. 아, 네, 좀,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어, 이렇게, 어, 어, 자신을 잘 들여다보면 내가 뭔가를 하는 것 같은데 내가 하는 게 아니고, <laughs> 어, 자기가 만들어 놓은 그것들이 작용을 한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 어, 제가 요새 명상을 좀 이제 걷기 명상이나, 어, 바라보기 명상, 어, 이런 것들을 좀 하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어, 이렇게 잘 보이더라고요. 아, 진정한 나는 어디에 있을까요? 어, 진정한 나는, 어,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네, 오늘도, 어, 좋은 하루, 음, 응원 드리면서, 어, 하이티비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상쾌한 아침입니다. 네, 오늘 또 운동하러 센터는 못 가고요. 어, 생활체육, 어, 댄스 하러 나왔습니다.
여기는 중구 체육광장, 여기서 춤도 추고 체조도 하고 이러는 곳인데요. 오늘은 토요일이고 저 혼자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비가 오지만, 어, 비가 오면 <laughs> 더 좋죠. 어, 사랑은 비를 타고 란 그 뮤지컬이 있듯이 한번 <laughs> 재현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돼버렸네요. 과감해지세요. 네, 아, 이거 누워서 땡기는 거 운동하고 있습니다. 야, 여기 비 오는데 이렇게 줄넘기 하시는 분도 있네요. 야, 최고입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챙겨야 됩니다. 네, 어, 여기는 그 발지압하는 곳인데요. 음, 제가 오늘의 명상센터에 가서, 어, 걷기 명상을 배웠어요. 어, 그래서 이 길을 지압을, 지압도 하면서, 어, 바, 발의 느낌을 느끼면서 마음의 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하하하, 재밌어요. 아야, 아야. 어.
아야, <laughs> 아파가. 아이야. <laughs> 네, 이렇게 하는 건데요. 아, 이거 처음부터 잘할 수 있겠습니까? <laughs> 연습을 해야죠.